한때 마약 청정국이라고 불렸던 대한민국. 하지만 마약은 결코 자신을 망치는 것에서 끝나지 않는다.
지나가던 노인을 살해한 사십 대 남성 A씨에 대한 간이시약 검사 결과 마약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초등학교에 차량 한 대가 무단으로 침입했습니다. 차량 안에서 마약으로 의심되는 물건이 나왔습니다.
지금 국내에 코카인을 유통시키려는 조직이 있다라는 그 정보를 받은 게 있습니다, 저희가. 조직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전화가 와서 이 코카인을 자기한테 판매하려고 하는 조직이 있다라는 제보가 들어왔고, 코카인 영상을 저희한테 보내왔어요.
커다란 블록형 코카인을 판매하겠다고 제안하는 의문의 조직이 나타났다는 제보. 국내에서 통상적으로 거래되는 코카인의 양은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 천여 명이 동시 투약 가능한 양이다. 그런데 지금 이 의문의 조직이 제시한 코카인은 이 킬로그램. 무려 칠만 명에 가까운 사람을 한꺼번에 중독시킬 수 있는 엄청난 양으로 이게 유통된다면 우리 사회에 상당한 파장을 일으킬지도 모른다.
유엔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게 갱단 표식이더라고요.
캐나다 지역에서 좀 악랄한 악질적인 그런 갱단이라고.
세계 평화를 위해 설립된 국제기구 유엔의 이름을 그대로 가지고 와 자신들의 이름으로 삼은 범죄 조직 유나이티드 네이션스 갱단. 캐나다 서부 지역 특히 밴쿠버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국제적 범죄 조직으로 조직의 이익을 위해선 살인도 마다 않을 정도로 잔혹해 악명이 높다. 드디어 답을 보내온 의문의 조직. 시간이 얼마 없다.
제보 들어왔고, 그 돈은 김포에서 받을 거야, 얘네들이. 물건은 얘네가 돈을 확인하면 반포 주차장에서 물건이 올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물건을 확보하면은 바로 연락할게요. 그러면은 바로 돈 받는 걔, 걔를 체포하시면 되거든요.
코카인 거래가 이루어질 장소는 반포한강공원 주차장. 마약 대금이 전달될 곳은 김포의 한 건물이다.
반포 한강공원.
정보원 차량을 뒤따라 거래 장소로 향하는 형사들.
야, 이거 주변에 외국 갱애들 보고 있을 수 있다는데. 음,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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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고 있어. 제보자가 코카인을 확인하면 브레이크 등을 밟아서 저희한테 신호를 주기로 했었죠.
정보원의 신호가 잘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은 반포 한강공원 검거팀. 그 무렵 김포로 향한 검거팀도 거래 장소 인근에 도착했다. 조용히 나타난 고급 외제차 한 대. 손에 쇼핑백을 들고 차에서 내린 남자가 정보원 차량에 올라탄다.
야, 녹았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저, 저, 아니, 뭔데? 전달만 받으러.
그러니까 뭘 전달하라고 했는데?
아니, 그쪽.
얘기해. 경찰이야. 코카인 있는 거 알고 왔지?
아니요, 선생님, 저 몰라요. 저 몰라요.
아무것도 모른다던 남자가 가져온 건 제보 영상 속 바로 그 코카인 블럭 이 킬로그램이었다.
중부지방해양경찰청 마약수사대 김상동 경입니다. 코카인 소지 혐의, 판매 미수 혐의로 현 시간 긴급 체포합니다.
예.
따! 전화해.
바로 이동.
바로 내려가.
경찰관입니다. 네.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긴급 체포합니다.
네.
화나지 마세요.
네, 가만히 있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현 시각 팔월 십일 두 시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긴급 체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변호사 선임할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진술 거부할 수 있어요.
네.
체포적 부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변명해.
있어요. 다 고지 들었죠?
네, 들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예, 네, 협조하겠습니다. 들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그냥.
그 블랙박스 메모리 다 빼버려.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 없어요.
이들은 어떻게 코카인 이 킬로그램을 가지고 있었던 걸까?
야, 너 저기 뭐야, 그 물건 내 집에서 가져왔어?
아니요.
어디, 김포 어디서 가져왔어?
저 밖에서 봤었어요.
어, 김포 어디 밖에 어디서? 야, 물건 누구한테 받았냐고? 받았지? 받아갖고.
너 다 안고 갈래?
그게 아니라 그 제 괜히 좀
이 차 안에
보복당할 것 같아가지고.
보복?
네.
야, 걔네들을 지금 우리가 잡으러 가는 건데 너한테 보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사무실에서 써줘.
봐봐. 그러지 말고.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니, 안 하겠습니다.
아, 우는 건 자유야. 어? 자유지만 네가 운다고 일이 해결될 게 아니란 말이야. 어? 생각 잘해. 정신 바짝 차려. 이거 나 줄까?
아니요.
꼭 깨안고 갈래?
아니요.
진사랑 힘든 그거야. 그게 그렇게 어렵냐?
네.
그게 이렇게 어렵냐? 몸뚱아리에 그림 그린 새끼가 무슨 우리가 무슨 어? 우리 그런 거 잡으라고 있는 거야.
진짜 무서워가지고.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 저기 구래동에 구래동에서 그 카페에서 같이 만났어요. 아니요, 며칠 전에.
이름 잘 모르고?
네.
그 사람이 얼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그림 있는 거야? 문신했고?
네, 그리고 머리 머리 다 밀어.
이들에게 코카인을 건넨 상선은 휴고라는 닉네임의 외국인 남성이었다.
외국인 상선은 얘네들이 검거된 걸 지금 모르고 있었던 상황이고, 그래서 얘네들 통해서 야, 거래 잘 됐으니까 물건을 좀 더 가져와라.
근데 지금은 목소리가 떨어가지고
근데 지금 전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진정시켜, 일단 진정시켜.
전화할 수 있죠. 일단 먼저 안, 안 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일단 영어가 되는 쪽에 있는 친구가 너무 불안해하기 때문에 이거 얘기했다가는 좀 티 난다. 그래서 일단은 거래 완료된 걸 인증샷 찍어서 보내자.
너 혼자 스스로 하, 지금 되는 게 없어.
네, 알겠습니다.
너, 너 씨, 뭐 토끼라고 그냥 런 하면 혼나해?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보이는 데서
외국인 상선에게 거래가 성사되었음을 알리는 수거책.
네, 좀 볼게요. 네.
어, 사장님.
내일 가능하답니다. 내일.
I need to get in it in morning.
무려 십육만여 명이 동시에 투약 가능한 코카인 오 킬로그램을 원한다는 연락에도 당장 몇 시간 후 거래가 가능하다는 상선. 그는 대체 얼마나 많은 코카인을 갖고 있는 걸까?
얘네들이 보통 일 층 차에서 만나가지고 헬스장을 같이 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차 뒷좌석에 숨어 있다가 타면 바로 잡는다고 했었던 겁니다.
Yes, 답장 왔습니다.
지금 물건이 있는 거지? 그러면 바로 우리 저기 차 가지러 가자. 무서워. 뭐가 무서워?
그 친구가 저한테 되게 무슨 말을 많이 하는 게 떨어져서 그런 좀 넣어서 좀 진짜 그랬어요.
그 말을 쫄냐? 걱정하지 마. 아, 네 차 문 열기 전에 잡을 거야. 그러면은 마스 내려놓고 이 새끼 올 때 김버팀 와서 바로 채갈 거죠. 그리고 만약에 못 참으면 내가 뒤에 앉았다가 뒤에서 목 떨면 잡을 거고.
오케이. 그렇게 운전할 수 있지?
발각될 위험을 줄이기 위해 혼자서 운반책 차에 잠복하기로 한 김형사. 그 뒤를 광수대 형사들이 바짝 따라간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저 앞에 상범이 형 혼자 있으니까 이따 빨리 채나가야 된다.
근데 진짜 와, 도망갈 것 같아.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보자마자 도망갈 것 같아. 외국인이. 그러니까 상범의 목숨을 잡아버린다는 거. 예, 형. 예. 예, 집으로 올라오라고요? 집으로 오라겠대. 그러니까 열자마자 띠득 하는 순간에 바로 잡아야 돼. 근데 도망가다가 창문으로 때리면 큰일 나니까. 예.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갑작스레 바뀐 거래 장소. 휴고의 주거지가 가까워지자 차 안엔 긴장감만이 맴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긴장되니까 담배만 핀다니까 체포기 전에. 올라가가지고 걔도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럼 같이 올라가시죠? 아, 어. 김포 왔어. 아빠 좀 이따 전화하면 안 돼? 김포. 어. 몰라, 지금, 지금 잡으러 올라가야 되니까 좀 이따 전화할게. 어. 음.
아, 됐어. 됐어. 됐어.
배경의 등장에 당황한 듯 보이는 남자. 온몸에 문신을 한 그는 마약상선 휴고였다.
아유, 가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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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s the cocaine?
야, 데리고 와. 야, 걔 데리고 차로 가. 저기 그 봉고차로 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You can appoint a lawyer.
불리한 진술 거부할 수 있고,
Can you reject unfavorable statements?
변명의 기회가 있습니다.
You have a chance to make excuses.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그의 표정엔 별다른 동요가 없어 보인다.
어, 확실히 찍어버리고. 응? 확실하게 찍어.
얘는 일단은 상당히 차분하더라고요. 차분히 가라앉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얘는 아, 뭔가 좀 다르다.
쟤한테 붙어주세요. 창문 제 여기 있잖아. 네, 다섯 개 맞다.
가방 안엔 비닐과 테이프를 여러 겹 감싼 코카인 오 킬로그램이 들어있었다. 십육만여 명을 중독시킬 수 있는 막대한 양.
봤어요?
어디 국적이야 이거? 캐나다. 캐나다네?
어.
응?
No. You gave two kilos of cocaine to those two men.
I want to fix that because I never met them. I want, I'm gonna be mine. I, I don't have a, yeah, I, I, I don't have a, um, I don't own the place. I don't.
자기 물건은 아니고, 어? 자기는 단지 그냥 단순 숙박객이었다. 내가 가져온 것도 아니고 자기 물건도 아니고 이렇게 그냥 답을 껐고.
근데 또 인터넷에 그 피해자 이름이 나오더라고요. 이름도 나오고 사진도 나와서 검색을 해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니까 뭐 살인청부, 뭐 마약 유통, 마약 뭐 밀매.
그는 생각보다 캐나다에서 꽤 유명한 인물이었다. 구십 년대 후반부터 마약 밀수를 전문적으로 하는 범죄 조직에 몸을 담아온 그는 전과가 화려했다. 범죄 조직에서 암살을 명령할 수 있을 정도의 고위직이었다는 휴고. 실제로 캐나다의 한 미제살인 사건의 용의자로 지목된 일도 있었다. 사십 년 경력의 캐나다 범죄 전문기자 킴 볼란. 그녀는 휴고의 얼굴이 낯설지 않다.
He's someone who's been operating at a high level for a long time. He's just been charged in case after case after case, and he would have been working at a high level with others in the transnational organized crime world. And I was surprised that it was Korea. And they will send people in gradually. He would have been working with more notorious criminals.
어쩌면 진짜 전쟁의 시작은 지금부터일지도 모른다.